폴란드의 대통령이 독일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독일의 말을 듣고 우크라이나를 지원했는데 뒤통수를 쳤다는 거죠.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에 전차를 제공하면 독일이 그만큼의 레오파르트 투 전차를 주겠다 약속을 믿고 이백사십여 대의 소련제 전차를 넘겼는데 독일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정말 독일과 폴란드는 이 차 대전부터 지금까지 이런저런 악연이 계속 이어져 오고 있네요. 따지고 보면 이 사건은 각자가 자기 좋을 대로 약속을 해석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전차는 티 칠십이 엠 원인데 이거 대신 중고 레오파르트 투 전차를 받을 수 있다면 대단히 많이 남는 장사라고 할 수 있죠. 문제는 어떤 레오파르트 투냐는 겁니다. 독일은 레오파르트 투 에이 포를 주겠다는 얘기고 폴란드는 그것보다 신형인 에이 식스를 달라고 하면서 이 약속이 완전 파토가 났어요. 탱크의 급을 맞추자면 티 칠십이의 대가로는 사실 레오파르트 투 에이 포가 맞지 않아요? 근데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의 다른 나라보다 더 많은 전차를 줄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좋은 조건을 요구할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현재로서는 어느 나라 말이 맞는지 알 수 없습니다. 독일이 그래 너희들이 달라는 거 다 줄게 이런 식으로 말해놓고 뒤통수를 치는 건지, 폴란드가 나중에 와서 에이 포 말고 에이 식스 달라고 진상을 부리는 건지 알 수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폴란드와 독일 사이에서 삔또가 상했다는 겁니다. 전차의 부족분을 독일로부터 못 받게 되면서 폴란드의 기갑 전력에 구멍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폴란드가 우리나라에 케이 투 전차 백팔십 대 판매를 요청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얼마 전 엠 원 에이 투 전차를 이백오십 대 도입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엠 원의 경우 수출형과 미국 내수형의 성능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폴란드가 엠 원을 추가로 도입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폴란드 정부 역시 이번에 엠 원 도입은 미국과의 관계를 위한 정치적 결정이고 장기적으로는 폴란드가 전차를 자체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거든요. 폴란드도 강이 많아서 기갑 장비의 하천 도하 능력이 중요한데 엠 원에는 이런 능력이 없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케이 투를 개량한 케이 투 피엘 모델을 폴란드에 제안했는데요. 우리나라 케이 투 전차의 수출이 앞당겨지게 됐거든요. 금액으로만 따져도 삼조 원에 달하는 큰 사업인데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나오는 얘기는 조금씩 다릅니다. 폴란드가 긴급하게 요청하는 거라 원래 계획되어 있던 케이 투 양산분 백 대를 폴란드에 먼저 판매하고 생산 라인을 늘려서 나머지 분량을 맞추기로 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일단 폴란드가 케이투 기본형을 구매했다가 삼 년 후에 케이투 피엘로 교체하면서 이번에 구매한 케이투는 한국이 중고로 다시 사들이는 조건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느 쪽 조건이 맞는 얘기든 이번에 케이투 백팔십 대가 폴란드에 긴급 수출이 된다면 이후에 진행될 폴란드의 차세대 전차 사업에도 케이투 피엘이 유리한 위치에 설 가능성이 높아지죠. 케이투 전차뿐만이 아니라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역시 비슷한 이유로 폴란드에 판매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폴란드가 에프에이 오십을 사십팔 대 구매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건데요. 우크라이나에 소련제 미그 이십구를 공여하면서 빈자리를 에프에이 오십으로 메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폴란드가 원했던 기종은 미국의 에프 십육이지만 미국이 러시아를 자극할 우려가 있다며 난색을 표한 데다가 도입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에 비하면 에프에이 오십은 빨리 도입될 수 있으면서 나중에 미국 전투기를 도입할 때 징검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차 대전 때 독일과 소련 양쪽으로부터 침략을 당한 기억이 있는 폴란드는 유럽의 다른 어떤 나라보다 군비 증강에 진심인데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국방력 강화가 더더욱 절실한 문제로 다가와 있는 상태입니다. 폴란드의 푸아시차크 국방장관이 지난 이십구일에서 일 일 사이 한국을 찾으면서 폴란드는 우리나라에게 전차, 전투기는 물론 차륜형 장갑차와 방공 무기 체계에도 관심이 있다는 운을 떼고 갔습니다. 이보다 앞서 폴란드는 케이 나인 자주포의 차체를 백이십 대나 수입해서 크라브라는 자주포를 만든 이력이 있죠. 그런데 이 크라브의 절반 이상이 우크라이나로 건너갔습니다. 이번에 아예 케이 나인 완성차를 도입할 계획도 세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구매 의사 타진이고 정식 계약까지는 여러 진행 상황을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방위 산업으로서는 폴란드가 굉장히 큰 시장으로 다가온 것만은 사실입니다. 모든 일이 잘 풀린다면 이번 폴란드가 수입할 K방산의 총액이 십조 원이나 된다고 하니 기대를 갖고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